혹시 뭐 윤상현 의원이 출마한다는 사실은 좀 알고 있었습니까?
뭐 저는 알지는 못했고요. 저는 뭐 대통령님을 제가 먼저 요청해서 뵌 적은 없고 대통령님께서 계속 먼저 오라 하셨습니다. 이번에 탄핵 결정이 나고 나서 이제 오라 하셨는데 저는 사실은 대선에서 자꾸 뭐 대통령의 마음이 어디 있다 이런 팔이를 하는 것은 적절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뭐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보수 대통령이 두 번씩이나 탄핵이 되고 우리가 조기 대선을 한다는 거, 이게 얼마나 큰 에너지의 낭비입니까? 그러면서 사실 이 조기 대선을 가져온 여러 가지 뭐 원인을 생각하다 보면 제가 지금 나온 후보 중에서 한동훈 후보만큼은 반드시 이겨야 되겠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네.
아, 그럼 이거 하나 여쭤볼게요. 한덕수 대행 추대론이 요즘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왜 그런 것 같으십니까?
이제 뭐 답답들 하시니까 지금 뭐 이게 통상 외교 안보가 중요하니까 그런 거 좀 총리께서 잘하시지 않을까 이런 생각들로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 저는 더 이상 한덕수 대행을 흔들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지금 관세 전쟁은 지금 관세 전쟁이 가장 지금 한복판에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한덕수 대행이 지금 집중해야 될 것은 통상 관세 정쟁을 해결하는 것이다. 우리가 더 이상 흔들어서는 안 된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질문 짧게 한번 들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뭐 민주당에선 뭐 이재명 전 대표가 되게 대세론이 있다 이런 말이 나오고 있는데 이재명 전 대표에 맞서는 나경원 의원님만의 강점 뭡니까?
이재명을 이겨본 유일한 후보입니다. 이재명 대표가 제 작년 지역구 선거 때 9번 정도 왔나? 뭐 8번 왔습니다. 그래서 자기 지역구, 본인 지역구 말고는 제일 많이 왔는데요. 그래서 이재명을 이겨본 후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요. 두 번째는 역시 이재명 대표 이런저런 공약을 말하는데요. 지금 다들 못 믿습니다. 기업이 이제 자유롭게 뛰는 나라를 만들겠다고 하는데 반도체 특별법에 주 52시간 예외나 통과시켜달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처럼 말의 신뢰성 문제인데요. 그런 부분에 있어서 대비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마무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앞서 언급해 주신 여론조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확인한 수치와는 좀 다른 내용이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정정을 하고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노컷 뉴스인데 확인 다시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저희 나중에 확인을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지금까지 나경원 의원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